시작합니다.
I'm not a girl, I'm a coconut.
그래.
I am coconut.
으,
I am a
내 마이크 어떠냐?
I'm a coconut, coconut,
coconut.
다 적당해.
coco, coconut,
Coco coconut,
다 적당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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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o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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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co.
I'm a coconut.
I'm a coconut.
고고고고고고고
출발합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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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보기는 어디서 말하고 있는 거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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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고고고 고고.
보기 어디 있어? 보기 어디?
어우, 됐다. 자, 얘들아, 7시까지 안 돌아오면 출발하는 거야.
뭐지 이거?
뭐야? 보기 어디 갔어? 아, 여기. 어?
아메리칸 고기.
잠깐만. 아, 얘들아.
얘들아, 7시? 어?
어?
보기 어디 있어?
또 어디 있어? 야, C 눌러봐. 아, 이거 뭐야, 이거 안 되네.
얘가 있네. C는 여기 이 게임이 아니야.
우클릭 눌러야 돼, 우클릭.
보기 어디 있어?
어, 야, 이거 근데 여기 있다.
I'm not a girl. 어, 벌이다.
벌? 아, 벌이다.
보기
쟤 냅둬. 우리 먼저 가자.
큼카 번호 똥꼬 냄새.
내가 영상에 꼭 쓰도록 할게, 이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디 갔냐?
이제 어디
Not a girl. I'm not a girl. I'm a coconut.
정현.
Coco, coco, coconut.
들어가자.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
어?
너네 보기 보여?
어, 보기 여기 있잖아. 요.
너 이거 어디 있는데?
요.
너네 허공 보고 뭐해?
너 이거 어디 있어?
그냥 가.
네?
그냥 일을 하고 7시까지 모여, 잠선에서.
어, 뭐야, 씨 있네.
내 거친 생각과.
어? 보기인가? 보기다, 보기다.
아, 이거 너 원래 이렇게 그래픽이 안 좋아, 이거? 그래픽 왜 이렇게 안 좋아?
어.
아, 이거 방송으로 볼 때는.
얘들아, 뛰어!
너 꺼진 거 아니야? 보기 목소리.
큰일 났다.
얘들아?
안녕.
왜 뽑았어?
엥?
가자. 아, 1일차니까.
아니, 얘,
보기 목소리 꺼졌어? 보기 목소리 잘 들리는데?
어, 잘 들리는데?
보기 말해봐.
나 보기랑 친구가 아니라서 그런가?
너네 친구 아니야?
아니, 나 휘즈라 떠, 근데.
나 얘랑 친추 안 해놨는데?
내적 친밀감이 좀
휘즈라 뜨는데?
니들 서로 목소리 안 들려, 지금?
부족하네요.
난 휘즈 목소리 들려.
휘지야, 너 보기 목소리 안 들려?
어. 아니, 나 애초에 보기 여기 플레이어 샵하고 서 있어, 그냥.
뭐야? 아, 그래? 아, 그럼 그냥 가.
나 여기 있는데.
일단 다음 맵에서 일단 비행기 띄우고 가보자, 한번.
얼마나 보기 싫어하길래 차단까지 해둔 거야. 지역난까지 걸면서.
그니까.
보여?
잠깐만.
어? 다시 보기 목소리 안 들린다.
보기 여기 있잖아.
에더먼.
어디?
그냥 보기야 말을 안 하고 있어.
여기?
보기!
내가 말을 안 하는 거야.
여기?
아, 보기 이식.
일단 우리 돈은 모았거든? 일단 돈 좀 더 모아보자.
보기 찾기, 보기 찾기. 아니, 걸리는 데가 없는데, 허공에? 보기야.
근데 이거 어떡하냐, 나?
야야야, 다리 무너진다! 어? 어? 얘들아? 얘들아? 야, 보기야, 그 아래에 있는 애. 여기 위에. 누구야, 너?
이미주.
거기 괜찮아? 어, 야야야야! 야! 안녕, 휘주야.
어.
일로 와봐. 여기 올라가질 것 같은데? 안 올라가지네. 아, 여기 길이 있네. 여기 길 있다.
나 보기가 보고 싶어.
미안. 그건 내가 해결. 아, 휘주. 여기 맵 신기해. 들어가봐. 우리 이 맵 처음 와본다. 나 여기 왼쪽으로 간다. 어.
어, 찾았어, 찾았어.
정현아, 정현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으아, 내 돈.
후라이세요?
<laughs>
아.
아, 좀 말해봐.
이미준 또 어디 갔대?
얘 2층 올라갔을걸? 나 2층 올라갔다 온다.
나 휴지.
1층에서
휴지.
뭐야, 이미준의 목소리가 들려.
어, 뭐야. 야야야야. 얘들아. 얘. 야, 난다. 어? 어?
여기도 털었음?
어?
거긴 모르겠다.
뭐였지?
안 털었어. 건우가 여기로 한 거 아니야?
몰라. 저쪽 한 곳만 더 털고 가볼까 그럼? 여기 여기 여기.
정권 출발해버리면 우리 말짱 도루묵인데?
아이 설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출발을 못한데 무슨.
일로.
어!
여기 조심해.
정현아.
어?
정현아 일로 와봐.
왜?
나와봐.
얘는 게임을 안 하냐?
정현아?
<laughs> 오오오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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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얘는 게임을 안 하냐?
온다! 온다고! 온다!
어디 어디 어디?
안 오는데?
뒤에 소리가 들려. 찹찹찹찹찹찹. 왔다! 왔다! 야 왔다! 왔다!
힘내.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살았어?
야 안돼!
안녕.
오, 깜짝이야.
이거야.
우리가 마음에 안 들어. 어. 아, 보기 이제 휘주 보기 안 보이냐?
내가 안 찍을 수가 없어
여기 보기 있잖아.
어, 뭐야?
그거.
여기 보기가 있잖아.
거기 여기 있어?
야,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야, 여기 지금 네 맞은편 딱 네 뒤에 있어. 딱 네 정확히 네 등 뒤에.
여기? 여기? 거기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아하.
야, 휘주야 앞에. 어?
뭐야, 이거?
<laughs> 그 되게 재밌는 저.
정연아?
일단 쓰레기 구해서 7시까지 모여.
쓰레기 모으는 게임이.
제가 우리 왔다.
어?
2층에 아무것도 없어.
유죄가.
여기 flashlight 같은 거 없냐?
Flashlight 나중에 살 수, 보고요.
나 이거 하나 발견했어.
그걸 지금 뽑아버리면 안 돼. 야, 보여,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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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에? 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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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에?
보기야. 아, 야, 보기야.
어?
그럼 마지막에 뽑아야 돼.
오.
아, 근데 그냥 가. 우리 이미 돈은 모았어. 돈 더 벌러 온 거야, 우리. 야, 잠깐만. 우와!
오우!
오.
뭔 소리지?
야, 보기야, 뛰어. 야, 보기야, 니 등 뒤에. <laughs>
으아!
아,
핸드풀이야, 핸드풀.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출발, 출발.
몰라, 문 닫아, 그냥.
야야야야야, 나 산 있어, 산 있어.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나 많아, 나 많아, 나 많아. 사실 별로 없어.
아, 뭐야.
정복이 미쳤어? 정복이 미쳤어?
일단 보기, 일단 게임 나갔다 들어오자.
우리 같이 춤추자.
오케이.
아, 내가 보기 나갔고. 어, 얘들아, 일단 게임을 껐다 켜야 되거든. 다시 중간 초대를 하려면.
나 정복이.
반갑다. 정현이구나.
한화머리. 뭐야 이거? 걱정 마세요.
뭐야? 버그냐 이거?
한화.
뭐 아이템이 왜, 야. 어?
우리 아이템이 있는 채 시작하냐?
야, 우리 버그 났다, 휘주야. 야, 이거 우리 2일차거든?
한화생명.
2일차인데 아이템이 남아있어. 우리가 파는 게. 가자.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정면.
정현아, 일로 와봐.
어?
어. 야, 내가
여기 벌소리들.
어이구야.
야, 야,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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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됐다.
뭐야, 이게?
내 손전등 시켰어.
어.
어?
엥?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이구야.
내 벌집이 하나가 더 있는데? 야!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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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모기, 오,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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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고기 머리 저거 뭐야?
아, 복이 난다, 복이 난다, 복이 난다, 복이 난다!
모기,
복이 날아요! 야, 일단, 야, 빨리 출발시켜. 차라리 빨리 출발시켜.
모기, 모기.
저거 뭐야?
야, 출발시켜, 출발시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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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아니, 지금 문 닫았어. 벌들이 문 닫았어.
아, 보기.
일단 투표, 일단 투표.
일단 투표해. 이거 함선에 붙어있으면 그거야.
저 머리 위에 저거 뭐야?
함선에 붙어있으면 출발이야. 설마, 실종 판정이냐, 이거?
뭐 타고 있는 거지 저거?
설마.
보기 설마? 사망, 사망, 사망.
사망.
어우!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포기야!
내가 살아남았어.
고생, 고생. 야, 258원 떨어졌는데, 뭐야?
야, 우리 500원 있어, 얘들아. 우리 돈 덜 벌어도 되겠는데? 기다려봐.
나 many many 아파요.
어? 여기면은
얘 어딨니?
얘들아, 우리 여기 집 아래.
나 정문인데?
아, 나 정문 왔다. 곧이야.
Good shot.
가자.
가자.
어, 선물 상자다.
몰라. 나도 여기서 뭔가 좀 찾아야겠다.
희주는 죽었니?
몰라. 아닌 것 같은데?
건호야, 살려줘라, 살려줘라.
그걸 왜 뽑았어?
이거? 먹을 게 이거밖에 없었어.
그래? 가자. 내가 밀어줄게, 뒤에서.
나 길 몰라.
올라와줘.
밀 수가 있어?
대충 떨어지면 되지, 여기서.
건호야, 저거 못 봤어?
봤어? <laughs> 어, 비켜지네. 젠장할. 저기 여기서 왼쪽.
길, 여기, 나 여기, 이쪽이야?
이쪽으로 오면 다리 있을걸?
안 보여. 어, 뿌예.
야, 오지마, 오지마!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
건호야?
똑같이 죽는다. 나랑 똑같이 죽는다. 건우 안녕?
뭐해?
야, 야, 잠깐만, 야, 저기 옆에, 저기 옆에, 저기 옆에 뭐 이상한 거 있는데?
응.
저거 뭐지?
나 어디로 가야 돼요?
벌집 없는 집 애들은 우리 안 건드리는 것 같더라.
희주야?
어.
얘들아?
출발시켜.
쟤 왜 자꾸 나 불러?
너 살아있는 <laughs> 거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얘들아, 살았니?
아, 하긴 나는 뭘.
희주 얘는 어디서 찾아온 거야? 얘들아? 애 못하네.
아, 가장 게으른 직원 뭐야 저거. 아하이, 반갑습니다. 우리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나 못 참겠어.
먹어. 그럼 난 갈래. 아유, 저거 맞나? 아닌 것 같은데 아무래도. 어? 너 벌집 먹었네?
몰라? 아까 어?
야, 씨 새끼들.
어, 왼쪽으로 가야 돼.
알아, 알아. 어?
건우야, 건우야, 건우야! 건우야.
안타까운 희생이었군. <laughs> 어찌저찌 살았네. 어? 정현이. 아, 이걸 죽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스택 쌓았다, 일단. 집에 하나 더 있어.
괴물 빡쳤다, 괴물 빡쳤다. 끝났다. 아, 우리 다 안 팔았는데, 아직?
오!
어.
아!
야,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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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 개꿀, 개꿀, 개꿀?
보기, 너 왜 죽었냐?
애들은 내가 죽은지도 모르겠지.
너 왜 죽어있냐, 씨발?
아니, 와가지고 아직 우주선이 공중에 있을 때
눌러.
뭐야?
빠르게 가려고 뛰어내렸단 말이지.
아하.
어리석은
근데 뛰어내리는데 낭떠러지로 <laughs>
고기는 어디 갔냐?
거기 뭐
뛰어내리지.
아, 씨발.
돌아다니고 있는 거 아니야? 버려.
<laughs>
아니,
좀 눈치 좀 보면서 먹으면 안 될까?
계속 집이 좀
아이고, 얘들아.
살았다.
계속 아니 계속 너네가 각을 잡아주잖아. 계속 벌을 끌고 가줘.
<laughs> 아니, 너가 좀 어그로를 끌면 안 될까, 휘주?
아니 내가 어그로를 끌면 내가 벌집을 못 먹잖아.
얘들아, 여기 비비고 있어봐, 너네 세 명. 저 세 명 다 동시에 층간이동 될걸? 보기야. 일단 얘들 보기는 죽었어.
보기는 어디서 쳐죽은 거야?
보기야, 너한테 갈게. 보기야,
보기 불러왔다. 아, 불러오는 거네.
<laughs> 보기다! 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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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야,
보기 들고 댄스.
보기야, 춤춰줄게.
엄마 보기 댄스 뚠뚠뚠
보기 여기 있는데? 너 어디 보고 춤추냐?
이거 누구야?
뚠뚠뚠뚠뚠뚠.
이거 보기 내가 시체 들고 있는데? 어?
보기 시체가 버그났는데?
그래? 아, 일단 가자, 일단. 야, 휘지, 이럴 시간이 없어, 우리 쓰레기.
어, 보기 두 마리야? 어, 뭐야?
그러니까 보기가 두 마리인데?
그래?
얘 흉측한 보기 한 마리 하고 일반 보기 한 마리.
일단 얘들아, 우리 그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광장현 돌아와.
원트론 나이스.
광장현 돌아와.
아이 미친.
빨리 와, 빨리 와. 아, 이 쓰레기 뭐로 가야 돼, 우리. 우리 이번에 400원 모아야 돼, 얘들아. 하고 여기 일식이랑 괴물이 빨리 나와. 여기 아니냐? 얘들아, 여기 벌, 여기 벌, 여기 벌.
벌벌벌벌벌벌벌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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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가 문 닫을 준비할게, 문 닫을 준비할게.
아니, 휘주.
문 닫을 준비할게.
휘주, 이번엔 너가?
잠깐만. 나 스태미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누가 뭐. 됐어, 됐어.
야, 나 TP, 나 TP, 나 TP.
빨리 TP 시켜. 정형이
TP, TP, TP.
됐다. <laughs> 형, 야야, 야, 100원 벌었으면 됐어. 100원 벌었으면 됐어. 출발해 그냥. 어제 보기도 죽은 김에.
80원인데 80원?
아, 보기도 죽었잖아.
아, 야, 뭐야. 야, 이거, 야, 우클릭 누르니까 이거 전건의 시체네?
아니, 정복이의 시체로 뜨는데? 나 죽었어?
야, 흉측한 거,
건호, 야, 흉측한 거 건호지?
아닌데?
너 뭐야?
나 살아있잖아, 여기.
오! 모기가 또 여기 스폰됐어.
어디?
뭐지?
뭐야? 저, 뭐야, 왜 껴있어?
나 보기 안 보여.
어, 사라졌어.
어, 모기 태어났다.
보기 여기 있잖아.
나를 왜 이렇게 잔인하게 죽이는 거야?
됐다. 일단
야, 이제 그만 죽어.
얘들아, 우리 진짜 이제 돈 많이 벌어야 돼.
끝났어. 여기서 떨어지면 죽어.
우리 오펜스.
그만하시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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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얘 여기 있어?
어, 나 건우가 안
어,
<laughs> 뭐야?
보여.
얘들아, 나 안 보여?
어, 뭐야, 건우.
어?
오잉?
어디 갔어? 어?
나 여기 있잖아, 얘들아.
어?
휴지야, 나 안 보여?
어?
오!
어?
어?
오잉?
오, 오, 오,
오잉?
오, 오, 뭐야.
얘들아, 나 여기.
어, 그만, 그만.
오,
오?
짜라란.
오, 오.
오.
오호.
나 안 보여?
뭐야, 이씨.
아, 여기 있잖아, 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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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가. 쓰레기, 일단 우리 돈 모아야 돼.
황정 돌아와, 황정에 돌아와, 황정에 돌아와.
오케이. 이건 뭐하는 거지?
하나, 둘, 셋.
어? 오, 뭐야? 열쇠다. 아니, 아무것도 없냐. 문을 열었는데.
번호야?
어? 어?
어?
어? 오라라? 뭐가 있지 않았나 여기?
아, 정복이가 자꾸 이거 텔레포트 눌러.
아, 빨리 쓰레기나 주우러 가.
갑자기 나한테?
저기 이것 봐라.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이것 봐라, 보기.
에?
틀니야.
뭐?
74원이야 틀니?
어?
개비싸네. 빨리 쓰레기나 주우러 가, 빨리.
야, 이거 먹을래. 오케이. 휘주 어딨냐? 여기 어디야? 나 휘주 얼굴이 궁금해졌어. 어, 휘주다. 어, 얼굴 까먹을 뻔했잖아.
오, 오, 여기 어디야?
빨리 빨리
오.
오, 오.
쓰레기나 주우러 가, 니들, 씨.
오케이.
넌 주우러 가고 있었는데.
내가 위험하면 텔레포트 시켜줄게. 니들 적당히 보다가.
위험하대.
야, 문 닫아. 어? 저렇게 닫고 한다고?
이렇게 다들한 거 아니야?
아, 뭐 그렇게 닫아. 쓰레기 주우러 가, 빨리.
어떻게 알았지?
솔직히 이거 개재밌지 않아?
야, 저기. 어?
뭔가 위험한가 봐.
정인이를 구하러 가자.
얘들아, 정현이는 집에 있어.
에?
어, 집에 있어, 정현이는.
어?
오. 이제 재미없어.
저 빨리 들고 와. 우리 돈 더 내야 돼, 저거 없으면.
안 돼, 희주는 내가 꼭 구해낼 거야. 어이구야?
어, 늦은 것 같다. 희주야, you out.
희주도 아니고, <laughs> 희주도 아니고, 이거 우젤이잖아.
우젤이야?
진짜. 개 무섭네? 진짜.
아니, 정현이 옆에 빨간 점 있길래 불러왔는데 죽어있더라.
우리 돈이 없어. 우리 200원 벌어야 돼. 이번 하루 남았는데.
이럴 시간이 없다고, 얘들아.
자, 빨리!
아, 준비됐어.
해, 빨리.
눌러.
눌러.
왜? 에?
오. 된 거야?
아니, 낙타선이라 이거는
아,
아.
초등학생이 떨어져도 안 아파.
얘들아, 바로 앞에 벌 있어.
야야, 문 닫을 준비, 문 닫을 준비.
근데 벌 말고 다른 것도 먹어야 되지 않아, 얘들아? 돈이 없어, 우리.
벌이라도 먹어야지.
뭐야?
빨리 문 열어. 벌집 들고 왔다고.
오, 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그렇지? 내가 퓨즈 너 살린 거 맞지?
아니, 벌은 나 어그로가 풀리긴 했거든?
텔포, 텔포! 텔포!
텔포래, 텔포.
텔포 시켜줘, 텔포 시켜줘.
오케이.
아, 퓨즈를 시키면 안 되지. 잠만.
뭐야?
자기 살아있다. 빨리 빨리. 2초, 1초. 빨리.
살았다.
됐다. 우리 얼마 벌었지?
야, 밖에 거인 두 마리가 나랑 팬미팅 할 뻔했잖아.
118원.
해피엔딩이야.
일단 쓰레기 주우러 가자. 와, 저기밖에 길이 없는 거야? 탭댄스 주네. 오, 씨발. 씨발. <laughs> 야, 텔레포트, 텔레포트, 텔레포트!
여기 꺼버렸다, 실수로.
이 쓰레기 새끼들.
위험할 것 같으면 살려줄게.
넌 뭐냐, 정복이?
나 함수 출발할 뻔, 어?
어. 너도 죽었구나.
넌 뭐냐?
왜?
아, 쓰레기 가지고 오다가 벌에 쏘여 죽었어.
나 실수로 텔레포트 누른 다음에 함수 출발할 뻔했다.
아, 나는 거인과 용맹하게 싸우다가 전사했어.
아니, 가라고.
해고당해 죽든.
야, 멍청이들아. 나 거인 위장 속에 있다고.
어?
어?
쓰레기들아.
어?
아유, 아 보기. 아니, 님들.
어?
개꿀잼 에피소드 있었는데, 아, 이걸 씨발 니들이 여기서만 있으니까 못 보지.
아니 우리
아야, 살아 비교. 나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As you have not met the
으아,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저 잘못 안 했어요. 저 잘못 안 했다고.
죽고 싶지 않아요, 죽고 싶지 않아요.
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
야 이거 전략적.
뭐가, 누가 죽어?
으아, 아, 아.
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Good.